자, Psychic5가 완전히 날아다닙니다.
네, 이게
이렇게 한번 어찌로 뒤쪽으로 빠집니다.
예, 수비 다 빼야 돼. 이거 윗폭 맞습니다. 위치를 걸렸기 때문에 이미 서로 노리고 있는데요.
반대!
오!
아, 역심리 찔렀던 거 좋았어요.
네.
근데 이거 위험해요.
갈 뻔했죠.
오!
컨디폭도 잘 들어가고 컨커디도 정확하게 떨어지고 옥상폭도 정말 잘 떨어지고 설대폭도 거의 미스 없고요.
오, 이번에도 홍진 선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서로까지 나눠 먹는 장면.
네.
예.
와, 이게 폭으로 지금 일단 한 명 빼기 시작하면 이거 세트 포인트, 매치 포인트 먼저 가져가겠는데요, 오히려. 사이킥5가.
게다가 1분 20초 무너지고 있는데 10초 무너지고 있는데 시야가!
야, 기다리고
아, 이거 쐐기죠.
야, 박!
있었네요.
쐐기죠. 이러면서 머리 쪽이 아니라 숏 쪽을 같이 열어줘도 지금 화면에 잡히고 있는 박동혁 선수가 완전 편안하게 때릴 수 있어요.
야, 이거는 자신이 있네요, 박동혁.
네.
예.
이거 뭐 놓쳐도 되죠. 숫자적인 이득인데다가 박재현 선수 체력까지 빼버렸기 때문에.
그렇죠. 자리 동선을 새로 잡게 유리하게
네.
좁혀갑니다.
가져가니까.
이렇게 좁혀갑니다. 이렇게 두 명.
아, 이거는 와.
김서현 놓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쫓아갑니다.
에이, 뭐해. 포지션은 완전 정석이네요. 중앙에 자리 잡고 박스까지만 딱 먹은 다음에 일단 보는. 사실 궁금했던 게 불도저가, 아이고야.
아오.
인사 세게 하네요.
레드 쪽의 속도감을 늦추냐 안 늦추냐고 직결되는 거라서. 근데 지금 보시면 레드가 A 쪽에 힘을 좀 많이 줬어요. 그러니까 온실방 쪽 전진에 대한. 근데 지금 화면에 잡히는 김충렬 선수는 사이드 스텝 밟으면서 그냥 체크만 해준 거거든요.
어허. 네.
있다라고 브리핑만 해준 거죠. 이렇게 되면 레드가 와!
와, 야, 이게 한 명을 잘라내고 그 이후에 B 쪽에 움직임이 없으니까 당연히 A 쪽으로 나머지가 빠졌나 보다 싶어서 B 쪽으로 백업 가는 동선을 자른 거예요.
야, 이정환은 네. A 사이트 A 지역
함창균이 들어올 때 한 명만 끊어준다면 금방 백업이 되기 때문에 막을 수 있겠지만 함창균이 녹아버리면 숫자에 밀려요.
네. 그러니까 못 잡더라도 빠져야 돼요.
넘어갑니다.
빠져야 돼요. 왜냐면 김충렬이 반대쪽에 있거든요. 충렬이 반대쪽에 있거든요.
이렇게
아!
야,
야, 이정환과 최주영
빠져야 되는데 다음 샷을 준비하다 보니까 오히려 상대방이 지금 빠르게 녹인 거죠.
그렇죠. 빠지지도 늦었고 그 다음에 백업했던 선수도 애매했고 이거는 뭐 접질렸고요.
폭! 네, 이래서 레드가 이길 확률이 높아졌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건데 본인의 기회를 불도저가 잘 잡은 거죠. 우리 아 너네 1라운드 그 정도였어? 우리도 요 정도 해 라고 보여준 거라 이건 둘 다 잘한 겁니다.
flashbang을 좀 다수 들고 있습니다. 지금 불도저는 다이나마이트 보석, 그리고 나머지는 flashbang 위쪽에 투척 무기를 좀 기다리고 있고요. 자, 이제 중앙의 나무문 근처에 3명, 4명이 붙어 있습니다. 권순호만 뒤쪽으로 약간 빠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수비가 열려있는 상태에서 이 열린 문을 닫히게 했을 때 얼마나 대응을 잘할 것이냐인데 숏
Flashbang 하나 준비. 박동혁이 2명.
이게 못 닫은 거예요. 숏을 못 닫은 거예요.
네, 네.
못 닫은 거예요. 못 닫았어요. 못 닫았어요.
와, 이 에임 폭이 없어서 몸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자리를 미리 잡았고 권순호가 한 명만 먼저 잘라준다면 쉽게 이건 그렇죠.
들어갑니다.
이렇게 되면 와!
권순호.
아,
야, 불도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야, 에임 좋네요.
권순호. 아, 이거 지금 어깨에다 박스 끼고 싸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